그동안 뭐하고 지내셨어요, 다들?
저, 저, 승인이부터.
아니, 뭐하고 지냈어? 거의 반년 동안 지금 서로 거의 반년 만인데.
<laughs> 승인이부터.
아, 이제 이거 잡소리 그만하고 책 꺼내봐요, 한 개씩. 그 하우스 플리퍼란 게임 알아요?
하우스, 집, 플리퍼, 플리퍼.
주문을 받아가지고 집을 인테리어 해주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우리끼리 할 거예요. 그거를 서로의 집을 이제 외주를 맡겨서 각자한테 집을 지어주게 할 거예요.
서로의 집을 지어준다고요?
책 보면 익스테리어랑 인테리어랑 가구 및 가전 이렇게 있는데,
제가 멍청해서 그런지 익스테리어가 뭐예요?
아, 진짜 그런 것도 몰라.
여기다 그냥 적어요?
네, 적어요.
다 쓰신 분?
뭐야, 벌써 다 썼어?
저 진짜 한 줄밖에 안 썼어요.
아, 좀 성의 있게 써.
어? 아, 잠시만. 나 인테리어에 가구 및 가전 다 썼는데?
아이씨, 진짜 바보야.
<laughs> 뭐야? <laughs>
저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아니야, 그래도 더 생각을 해봐요.
남친이라도 넣어. 친구 집에서 만들어달라고.
그래, 그거라도 넣어, 그거라도 넣어. 근데 그거는 뭐 가전제품에 넣어야 되나? 로봇 남친 해가지고 가전제품에 또 있으면 좋겠다.
아, 잠시만. 아, 내가 쓴 책을 지웠어.
<laughs> 다시 써, 다시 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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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뭐라 썼었지?
여기가 어디니?
뭐야!
<laughs> 어,
꺼내!
어.
나만 때문에 블럭이 안 부서져!
<laughs>
야! 이거 누구?
안 돼! 내 책! 내 책! 나 이거 또 쓰기 싫어!
감성 추리로 추리해본 결과 토사물이 범인이었어.
<laughs>
토사물이 impostor였어. 뒀어요? 이거 보이잖아. 누가 썼는지. 다시 쓰세요.
그러게.
빨리 써!
아! <laughs>
빨리 써!
얘네들이 꼴받기 하잖아.
알겠어, 알겠어. 쾌적한 환경을 마련해줄게.
감옥이잖아.
아니야, 이 쾌적한 환경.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 빨리 써! 이거 앞에 읽자마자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자, 각자 터 잡고 시작합시다. 터 잡고 시작!
싸야지.
오르막길이 있고 호수가 있고 편의점.
안녕하세요. 연구실 직원입니다. 어? 어? 어?
아니야, 만드는 거야, 만드는 거야.
뭔 소리야, 이게?
아니야, 만드는 거야, 만드는 거.
자, 그거 내가 판다.
<laughs>
예. 아, 그 마셔버려.
됐어. 자전거 거치대가 어떻게 생겼어?
검색하세요. 구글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 내 맘대로 만들 거야.
뭐야? <laughs> 뭐야?
자전거 거치대로 보면은 보이겠지.
아니야, 방 8개? 미쳤어?
<laughs> 아, 화이팅!
어? 어? 어?
잠깐.
와, 이거
컴퓨터 놀 자리가 없네.
한국해나
됐다. 컴퓨터. 점프맵 아니에요. 점프맵 아니야. 이렇게 단정한 집이 어떻게 점프맵으로 볼 수가 있지?
뭘 만든 거야?
중도 개 같은 거, 씨.
전자레인지를 어떻게 만들어?
아, 만들어! 왜 못 만들어?
아, 뭐 어떻게 만들어?
아니, 옆에서 계속 좀비 소리 들린다고.
<laughs> 뭐야? 왜 이렇게 많어 얘네. 아, 진짜 뭐 전등까지 필요해.
사장님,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사세요?
<laughs> 아니, 나 심심해.
미안해! 아, 미안해! 터지지 마! 미안해! 안 돼!
뭐야?
어?
뭐야?
아!
뭐야?
<laughs>
뭐야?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안 돼!
<laughs> 이거 누가 터뜨린 거야?
안 돼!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뭔 <laughs>
아! <laughs> 새끼야!
아, 네. 내 애완동물한테 왜 그래?
안 돼!
아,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 나도 힘들잖아. 이거 1시간 40분이라고 벌써 이거 녹화 시간이.
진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안 돼, 어디가?
안 돼!
종료했습니다.
<laughs> 어디가?
어디가? 튕긴 척하고 도망가지 마라. 뭐야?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저기, 구멍에서 계속 꿀벌이 나와요! 지하실에 양봉장을 하면 어떡해?
<laughs> 뭘. <laughs> 버리자.
버리네.
<laughs> 새끼들.
우리 서로 집 둘러보면서 설명해 주도록 합시다. 자, 먼저 이쪽으로 와봐요. 자, 이렇게 딱 보시면 뒤쪽에 호수를 원해서 이렇게 호수 만들어 드렸고,
아!
그 다음에 여기 가까운데 편의점. 여기 편의점.
이건 내 집 아니야.
<laughs> 그리고 적당한 오르막길.
<laughs>
<laughs> 책장을 놔달라고 해서 책장을 놔줬고요. 여기 이제 쓸만한 컴퓨터, 이거 쓸만한 침대, 이게 옷장, 이거 옷장이 있고, 옷장 뒤로 들어가면 여기 냉동고가 있어요.
무서워.
그리고 일로 와봐. 이거 철, 이거 자전거야. 철블록.
아, 이게 거치대고? 이게 거치대고.
거치대. 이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에 이거 이제 가스렌지고, 요거 이제 전자레인지 눌러. 전자기파에 사망하셨고요. <laughs> 이 방이 또 있는데, 이게 이제 나락의 화장실이라고 <laughs> 여기서 배변 보면 돼요.
아, 여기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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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렇게. 이제 이쪽으로 또 오면 이제 여기 이제 부엌. 이쪽으로 들어와 봐요, 이제.
왜 이렇게 만들어?
이게 이제 <laughs> 냉동고 끝. 아, 맞다, 맞다. 여기 소파 위에 소파 있었어. 소파 둘 자리가 없어가지고 여기 매달아 놨어요.
<laughs> 1점도 주기 아까.
<laughs> 아니 왜 설명해 주시죠.
모던으로서 검정 파랑파랑한 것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여기 도토 수영장도 하나 있고요.
아, 이거 수영장이야 이게?
그 수영장이야.
아니 전혀 가공되지 않은 자연의 수영장이네.
또 들어가 보면은 방을 5개 원하셔서 여기
<laughs> 방이.
사우나 원래
아, 이거 사우나였구나. 나 이거 뭐 훈제 요리할 때 그런 건 줄 알았네.
야, 사우나가 제일 넓다고, 방 중에.
사우나도 있고 여기 화장실 있습니다. 화장실.
이게 어딜 봐서. 아, 이 집 이상해.
여기 옛날 화장실.
이거 오픈 화장실이야 이거.
1층으로 올라가면 첨단 과학시설이야.
<laughs> 이거 건드리면 큰일 나는 거, 큰일 나는 거.
여기 방음 부스.
이거 방음 부스야? 이게.
슈퍼 있고 신식 TV.
아,
이로써
마지막 집 설명해 주시죠.
아, 일단 마당에는 로켓 발사대하고 메갈로돈이 살고 있는 연못이죠.
메갈로돈 너무 짜고.
메갈로돈.
중동과 서양과 동양의 건축 양식이 잘 이루어져 있군.
동양. 들어가면 바로 2층에는 화장실 집합소가 있고,
뭐야? 집합이야?
방 8개가 지금 다 화장실인 거잖아.
그리고 여긴 창고, 이쪽은 콘솔 게임,
여기 창고, 콘솔 게임.
수영장, 운동장,
어? 이게 왜 운동장이야?
아, 운동장.
이게 뛰어나.
컴퓨터하고 대충 PS4,
아, 오케이.
고양이 방,
고양이 방 좋아, 괜찮아, 좋아.
음악실,
음악실이구나, 이게. 이거, 나 침대 150평짜리 주문했는데 참 침대 넓어 보이고 좋다.
침대.
아, 이제 들어오지 마. 가, 가, 가. 가, 나도 또 오지 마, 오지 마!
아, 들어갔다.
오지 마! 가! 가, 가!
<laughs>
다 가! 아, 이거 2시간 8분짜리 됐어, 벌써. 와, 씨.